여러분의 지금 표정은 어떨까요? 이 중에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요? 네. 보이십니까? 표정은 기쁜 표정일까요? 제가 늘 앞에만 봅니다. 저는 제 얼굴이 안 보이고 눈밖에 안 보입니다. <laughs> 여러분도 마찬가지시겠죠? 네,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 얼굴은 안 보이니까 내 얼굴은 다 1번 웃는다고 생각하시지만 제가 볼 때는 어떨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섭습니다. 이제 적응이 돼가지고 괜찮은데, 저게 또 무슨 말을 할란가 싶어서 뚫어지게 보는 화난 듯한 표정을 짓는 분도 있습니다. 예, 표정을 잘 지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오늘 읽었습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민족의 표정은 어떨까? 그걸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표정은 어떨까요? 처음 시작하면 우울하거나 화나고 무서움 저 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점점 웃음, 기쁨, 수줍음은 아닌 것 같고 웃음, 기쁨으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갔다가 밑에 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늘 하는 것 같습니다. 우울하고 화났다가 다시 웃고 즐거웠다가 무서웠다가 또 웃고, 우리 표현으로 하면 울다 웃으면 똥꼬에 솔난다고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그럴 상황입니다. 진짜 고생 죽도록 했습니다. 고생 죽도록 하다가 그 민족을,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이 생각하셔서 모세를 준비하셨습니다. 준비 기간이 얼마나 걸렸습니까? 80년이나 걸렸습니다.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모세는 40년 살고 쫓겨나서 40년을 살았습니다. 80세 된 모세를 하나님은 부르셨습니다. 부를 때 모세가 예! 용감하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좋았는데 내 말을 잘 못합니다. 내가 댕기 가겠습니까? 보낼 만한 사람 좀 보내주십시오. 하는 모세를 밀어서, 떠밀어서 모세를 애굽으로 보냅니다. 애굽에 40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님들을 모으고 하나님 이야기를 쭉 합니다. 자기가 들었던 이야기를 쭉 펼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배운 기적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기적을 배웠습니까? 지팡이 들고 있다가 지팡이를 탁 던지니까 뱀이 됐습니다. 딱 꼬랑지를 딱 잡고 다시 지팡이를 만드는 멋진 기적을 행했습니다. 손을 품에다가 딱 넣으니까 딱 꺼내니까 뭐가 됐습니까? 나병이 딱 걸렸습니다. 다시 넣으니까 또 나왔습니다. 물을 가지고 쭉 붓습니다. 뭐가 됐습니까? 피가 되었습니다.
이런 기적을 보여주니까 이스라엘 장로님들이 눈이 땡그래졌습니다. 와, 이제 뭔가 되는 모양이다. 이제는 살 수 있겠다. 애굽에서 나갈 수 있겠다. 해방되겠다 하는 꿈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다시 우울한 모습으로, 표정으로 걱정과 두려움이 생기는 표정이 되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 아론이 너 절단난다! 막 공갈을 막 쳤습니다. 그때 이 말을 들었던 바로가 말을 잘 들으면 좋은데 안 듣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더 힘들게 합니다. 더 힘들게 합니다. 더 압박을 막 가합니다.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더 힘들게 합니다. 예전보다 더 힘들어진 진짜 죽을 지경이 된 이스라엘 민족, 모세를 원망합니다. 모세도 하나님을 향해 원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때부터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피, 개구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파리 10가지 재앙을 애굽 땅에 막 퍼붓습니다. 애굽 땅에 내리는 10가지 재앙을 보면서 이스라엘 민족은 다시 희망을 가졌을 겁니다. 자기들만 살려주고 이 애굽 땅은 완전히 망해가고 있는 모습을 보며 확신을 가졌을 겁니다. 10번째 재앙인 유월절 재앙 그 내린 후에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에서 쫓겨납니다. 우리말로 출애굽합니다. 가나안 땅으로 향하여 가는데 이 사람들이 원래 자기들이 아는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길을 아는 사람이 있었을 건데 영 엉뚱한 길로 갑니다. 훨씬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길이 좋지 않다는 걸 다 압니다. 사람들이 뭐라 했을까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삥 돌아가야 되는 길인데도 이스라엘 민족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이스라엘 민족 어떤 사람들입니까? 심심하면 궁시렁 궁시렁 이게 뭐냐고 자꾸 이야기하던 궁시렁의 대장 아니겠습니까? 네, 영 엉뚱한 길을 가는데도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이 길로 따라가도 되겠다 하는 마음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말 안 하고 쭉 따라갑니다. 그러다가 홍해를 만나고 홍해를 건너니까 마라의 쓴물, 물 마셨는데 써서 못 먹겠습니다. 므리바에서는 물이 없어 목말라 죽겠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은 사라지고 궁시렁 궁시렁 됩니다. 기적을 볼 때 하나님을 기뻐했다가 험한 일을 조금만 만나면 원망하고 불평하던 이스라엘 민족, 이랬다 저랬다 믿고 확신했다가 실망하고 원망하고 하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출애굽기를 시작하면서 우리들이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뭘 했을까요? 하나님을 향해서 한 일이 뭘까요? 한 게 없습니다. 심지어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한 게 딱 한 가지 있는데 힘들어 죽겠다고, 내 죽겠습니다! 힘들다고 신음소리 낸 것, 그것밖에 기록이 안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2장에 보면 힘듭니다, 죽겠습니다 하는 이야기만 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보내달라고 이야기할까요? 안 합니다. 꿈도 꾸지 않습니다. 그냥 힘들어 죽겠다고 소리만 쳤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고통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일을 이루기 시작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 애굽 땅에 사는 것이 참 좋았습니다. 힘든 일만 빼고 지금 중노동하는 그것만 빼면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 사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출애굽에서 광야에 가면 늘 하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애굽이 좋았는데, 거기는 고기도 먹었는데, 거기는 정구지도 있었는데, 뭐 이렇게 정력제도 있었는데, 이런 말을 계속해야 됩니다. 그만큼 애굽이 좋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힘든 것 빼면 애굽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들을 애굽이 너무 좋았던 그들을 하나님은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종되었던 자에서 자유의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요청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으려고 생각했을까요? 천지 생각 안 합니다. 지금 열심히 잘 믿는 분도 하나님을 믿겠다, 구원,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지옥에서 끌어내셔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 천국으로 옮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습니다. 우리는 아무 생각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끄집어내신 겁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하실까요? 이 이후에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의지와 관계없이, 우리의 행한 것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지금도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내셔서 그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10가지로 정리합니다. 10계명입니다. 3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이게 첫 번째 계명입니다. 왜 첫 번째 있을까요? 제일 중요하니까 첫 번째 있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나 외에 라는 말, 우리 성경에 보면 작은 글씨로 적혀 있습니다. 숫자가 적혀 있고 그걸 따라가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 외에, 내 앞에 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나님만을 믿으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다른 건 아무것도 세우지 말고 너는 하나님만을 믿어라. 그것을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이 이 말씀을 듣고도 이전에도 그렇고 이후에도 그렇고 확신과 불신 사이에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많은 경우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겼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똑같은 것입니다. 왜 하나님 앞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는 말씀을 알면서도 우상을 같이 섬겼을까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들과 참신이 누구인지 전쟁을 합니다. 싸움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말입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희가 어느 때까지 <clears throat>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아멘. 바알과 아세라 사이에 머뭇머뭇하는 이유는 진짜가 누구이냐? 그걸 고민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참신으로 확신을 못하니까 뭘 섬깁니까? 바알을 섬깁니다. 하나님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다른 것을 섬기는 겁니다. 양치던 이스라엘 민족이 농사하는 땅 가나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처음 하는 게 쉽겠습니까? 처음 하는 게 쉬운 게 없습니다. 자주 이야기 드리지만 제가 농사하는 거 참 쉽지 않습니다. 희한하게 잘 돼서 감사할 뿐이지 마음대로 안 됩니다. 잘 된다 그랬는데 분명히 잘 된다 그랬는데 나중에 보면 잘 안 되는 경우, 그게 제 모습입니다.
어떻게 하면 농사를 잘 지을까 연구하고 조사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들, 앞에 살았던 가나안 사람들은 농사를 잘 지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 비를 내리게 하고 풍요를 주는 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바알과 아세라가 비와 풍요를 준다고 그렇게 그걸 믿고 있어서 그들에게 제사하니까 잘 됐습니다. 그렇게 그것을 알게 된 겁니다. 적당한 비, 그리고 많은 곡식, 농사를 잘 지어서 잘 먹고 잘 살아보려고 뭘 섬겼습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잘못됐습니까? 우리 그래 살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니라도 다른 것 섬겨서 내가 잘 되면 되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바알과 아세라가 비를 내리고 풍요를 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우주 만물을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하나 움직이십니다. 비를 내리시는 것, 햇빛을 비춰주시는 것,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출애굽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합니다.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지는 아나? 이렇게 하시면서 모세를 통해 말씀합니다. 가나안 땅 좋은 땅입니까? 나쁜 땅입니까? 네? 좋은 땅일까요? 나쁜 땅일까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일까요? 가나안 땅, 모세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땅은 비를 흡수하는 땅이다. 비가 오면 다음날 비가 하나도 없습니다. 땅 속에 싹 들어가보고 비가 눈에 비지도 않습니다. 이 말은 농사하기에 진짜로 안 좋은 땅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땅이 좋지 않은 가나안 땅이 옥토가 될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줍니다. 그럼 우리 말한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줍니다. 신명기 11장 12절부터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아멘. 땅은요, 진짜 고물 같은 땅입니다. 아, 이거는 뭐 어떻게 수습이 안 됩니다. 우리 땅 안 좋으면 흙이라도 갖다 부어가지고 뭐 만들 수 있는데 이 땅은 그럴 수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좋은 땅이 될 수 있는 비결을 딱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만을 확신하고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진짜 나쁜 땅인데 진짜 좋은 땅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겠다고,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합니다. 비를 흡수하는 땅이지만 적당하게 비가 내려서 농사 잘 되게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해주겠다. 이스라엘 백성, 이 말씀을 믿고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옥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신하지 못합니다. 못 믿었습니다. 확신하고 달려나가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데, 에이, 뭐 비 오는 것까지 하나님이 해주시겠나? 비 오는 거는 아세라 있잖아. 바알 믿으면 되지 뭐. 그 사람이 다 해준다는데 앞에 사람들 그래 살았잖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에이, 하나님께서 뭐 이런 일까지 뭐 해주시겠나요? 이거는 뭐 다른 사람이 다 하는데 뭐 다른 사람 한 대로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진짜 지저분한 것까지도 하나님 다 해주면 하나님 얼마나 머리가 복잡하겠냐고 우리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것을 원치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만을 확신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안 나오네요. 오늘 말씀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 말라 하는 말이 성경에 제일 먼저 나옵니다. 십계명에 제일 처음 등장하는 말이 하지 말라! 근데 절대로 하면 안 돼! 하는 말을 제일 처음에 딱 갖다 놓고 있습니다. 그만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외에 내가 믿을 만한 다른 것, 그거 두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 바알과 아세라가 비를 내리고 잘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풍요를 주는 것 같은 그런 걸 세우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교회에 나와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모든 순간 하나님을 확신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확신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라. 그 말이 십계명에 제일 처음 나오는 말입니다. 너 다른 걸 세우지 마. 절대로 안 돼. 나만을 믿고 살아가야 돼. 그 말을 너무너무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희한한 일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만을 확신하십시오. 하나님만을 믿으십시오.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만을 확신하며 하나님 앞에 다른 것을 두지 말라. 성경은 오늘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양다리 걸치고 이쪽도 갔다가 저쪽도 갔다 하는 머뭇머뭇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확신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확신할 수 있을까요? 제가 새벽 기도회 때 이야기 드린 겁니다. 매주 교회 갈 때마다, 주일날 교회 올 때마다, 아니면 교회를 수요일날 올 때마다 거지에게 10,000원씩을 준 남자가 집사님이 있습니다. 이 지갑을 꺼내서 매일 10,000원씩 줍니다. 볼 때마다 구걸하는 사람에게 10,000원을 줍니다. <clears throat> 회사 사장이 어려워가지고 월급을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10,000원을 주려고 하니까 자기도 먹고 살 길이 없어가지고 5,000원을 줬습니다. 5,000원을 딱 주자 그 거지가 얼마 받았습니까? 5,000원을 받았습니다. 얼마 깎였습니까? 5,000원이 깎였습니다. 거지가 화를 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갑자기 왜 5,000원을 주십니까? 그러니까 그 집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요즘 회사 사정이 좋지 않아 월급을 많이 못 받았습니다. 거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저는 굶어 죽으라는 말입니까? 참 웃기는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일이 우리 일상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이런 현상을 심리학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쾌락 적응 효과. 사람은 반복적으로 호의를 받다 보면 거기에 대한 감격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일상에서 느끼는 모든 즐거움이 다 이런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즐겁습니다. 하지만 조금 지나고 나면 당연한 것이 됩니다. 그런데 미국 심리학 협회에서 연구했는데 아무리 반복해도 행복감이 줄어들지 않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줄어들지 않는 방법은 남에게 베푸는 것입니다. 남에게 자꾸 주는 것입니다. 남에게 베푸는 선행은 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해도 행복감이 줄지 않습니다. 자꾸 주다 보면 더 행복해집니다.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확신하고 하나님을 더 잘 믿고 싶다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행동해 보면 됩니다. 실천해 보면 됩니다. 하나님을 확신하고 말씀대로 행동할 때 믿음은 더 강화되고 튼튼해집니다. 더 큰 은혜를 받고 싶으면 말씀을 실천해 보면 됩니다. 행동하고 실천할 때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더 큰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죽은 말씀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말씀, 그 말씀을 실천하고 행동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그 말씀이 더 크게 확신되어집니다. 제가 지난주 심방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한번 했습니다. 제가 고추 70근을 사서 왔습니다. 어떤 분이 전도해달라고 해서 갔는데 그분이 고추를 못 팔았다고 해서 고추를 사왔습니다. 70근, 한 근에 10,000원씩을 사왔습니다. 72만 원을 주고 사왔습니다. 그러니까 8,000원 한다던데 2,000원씩 더 줬습니다. 더 주면 교회를 한번 나올까 싶어서 돈을 다 주고 왔습니다. 고추를 팔고 나니까 66만 원을 벌었습니다. 저한테 수입이 66만 원이 됐습니다. 지출이 돼 있었습니다. 얼마나 더 됐느냐? 한 5만 원이 더 된 것 같습니다. 택배 보내고 갈고 한 게, 그런 게 한 게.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계산해보니까 10만 원이 빵꾸 났습니다. 아, 이거 참. 그래서 제가 매일 일기점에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실 겁니다. 전도비로 하나님께서 크게 이루어주시겠죠. 이런 식으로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 어떤 분이 저에게 후원금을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계산한 10만 원을 빚전, 그러니까 손해본 10만 원을 다른 분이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후원금으로. 그래서 떼워주셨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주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채워주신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 외에도 하나님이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고 계십니다. 주는 사람에게 복을 내려주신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천해보면 재미있습니다. 아, 되겠네. 손해가 아니네. 이게 주면 더 많이 주는구나 하는 걸 느낀다면 어떻게 할까요? 가지고 뭐 더 많이 줘보지 뭐. 더 많이 채워줄 건데 뭐. 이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확신하고 싶다면 살아있는 말씀을 실천해 보는 겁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한번 실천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납니다. 성경이 안 믿어지지 않습니까? 말씀이 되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 교회에서 하는 11조 헌금입니다. 손해보는 것 같은 11조 헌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안 믿어지는데 채워주시겠나? 해보면 됩니다. 안 믿어지면 먼저 행동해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거스틴은 알기 위해서 믿는다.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하지만 알기 위해서 믿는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더 확신하고 싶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잘 믿고 더 큰 확신을 가지고 싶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확신하고 싶습니까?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가고 싶습니까? 하나님을 확신하고 말씀을 믿고 그대로 실천하면 됩니다. 우리 앞에 놓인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여서 하나님을 더 확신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너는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으로 옮겨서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